동천의 가족들과 함께하는 기도 시간입니다. 성경 봉독, 말씀 묵상, 기도 순서로 진행됩니다. 하나님과 긴밀한 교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기도 시간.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 1에서 10절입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더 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이 세상에서 시간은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주어집니다. 그런데 사람들마다 이 24시간을 대하는 자세가 다릅니다. 시간은 일정하게 가고 있지만 우리의 마음의 속도에 따라 길게 느끼거나 짧게 느끼기도 합니다. 귀하게 여기기도 하고 가볍게 여기기도 합니다. 특별히 삶의 목적이 뚜렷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시간의 속도는 다릅니다. 시간을 대하는 자세가 다릅니다. 바울의 인생이 그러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자신은 그리스도의 것임을 깨닫게 된 순간부터 오직 그리스도만을 위해 살아갑니다. 그리스도만을 위한 삶을 살아간 바울은 전도여행길에서 고난과 핍박 그리고 죽음을 각오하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럼에도 그의 인생의 목적이 뚜렷했기에 그 길을 갑니다. 매 순간순간 열정을 다해 삶을 살아갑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에 대해서 주님을 위한 열망으로 삶을 살아갔다고 고백합니다. 자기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 살아갔다고 고백합니다. 이와 같은 열망이 모든 성도에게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세상에 있든지 떠나든지 항상 평생 지녀야 할 열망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이렇게까지 열망을 가지라고 하는 이유는 주님과 함께 있기를 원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도 주님과 떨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주님과 함께하는 방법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는 성령님을 통하여 함께 하십니다. 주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런데 육체를 벗고 나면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게 됩니다. 그 대면할 날을 소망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성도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도 그 열망을 갖고 살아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어떻게 하나님을 대면하게 됩니까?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심판은 믿는 자들이 받는 심판인데요. 이 심판은 믿음에서 나온 선한 행실을 행하며 삶을 살아갔는지 확인하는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왔는지 확인하는 것이죠. 이것을 바울은 알았기에 이 땅에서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 위해 힘썼고 모든 성도들도 그리 살아가기를 소망함으로 오늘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구체적으로 실천하기 위해서 바울이 요청하는 것은 지금 이 땅에 있는 것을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사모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배울 날을 소망함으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이 땅에서도 하나님과 함께하고 동시에 온전히 하나님을 대면하여 나아갈 그날, 심판의 날을 생각하며 인생길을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나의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인생길을 오직 주님만을 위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열정을 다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오직 하늘의 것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은 어려워 보입니다. 하지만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항상 믿음 안에서 하늘의 것을 소망하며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가운데 주를 기쁘시게 하는 열망 가운데 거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합시다. 남이 보기에 어떠하든지 오직 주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어 하루하루의 삶이 의미 있는 삶으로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